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현 보수 우파 진영의 그 문제점, 다양한 그 문제점들을 그냥 한번 쭉 열거해 보겠습니다. 사실 보수 우파 진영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사실 그냥 자발적으로 생겨난 거죠. 자발적으로 정말 그 애국 시민 또 애국 국민들이 모이기 시작하면서 보통 이제 태극기 세력 그렇게 됐고, 그 이후에 이제 서서히 유튜브 동영상에서 우파 진영의 어떤 그 탄핵에 대한 문제점, 그 다음에 이 대한민국의 좌익 좌파에 대한 것들을 이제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때까지는 좋았고 또 참 진정성 있고, 또 그때까지는 참 너무나 이 대한민국에 그래도 마지막 어떤 애국 세력의 뿌리가 있다는 거에 대한 그 참 안도감이 있었는데, 이제 서서히 지나면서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그러니까 애국파리, 애국을 빙자한 장사, 애국을 빙자한 사업 장사하는 이 사기꾼, 장사꾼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제 학력이죠. 학력 사기. 그 다음에 이제 과도한 퍼포먼스, 굉장히 뭔가 이제 과격한 그런 우파적, 그러니까 과격한 어떤 액션을 막 취해가면서 퍼포먼스를 해가면서 마치 자기 자신들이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죽을 각오가 돼 있다. 근데 절대 죽지는 않습니다. 절대 죽으려고 하지는 않는데 죽을 각오가 돼 있다는 그런 쇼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부가 다 돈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고, 이 돈 외에는 다른 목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실은 제가 어느 순간부터는 야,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서 나오면 안 되겠구나. 저 애국파리, 보수 애국파리 하는 장사꾼들, 저 사기꾼들이 계속 저런 식으로 사기를 치고 저렇게 사업을 하려면은, 아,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면 안 되겠구나. 나오면 저들이 싫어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굉장히 아주 무서운 생각이죠. 겉으로는 박근혜 대통령을 위하는 척, 탄핵의 문제점, 좌파, 주사파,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많은 어떤 막 공격하고 그 대항하는 그럴듯한 그 메시지와 그런 행동을 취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그것은 순 돈이 목적이에요. 돈. 제가 분명히 단언하건대 지금 현재 그 어떤 애국운동하는 우파 진영에서 돈이 단 한 푼도 들어오지 않으면 제가 말했던 거의 대부분 뭐예요? 뭐 애국운동 아마 다 그만둘 겁니다. 예. 그러니까 순수하게 애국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그리고 처음에는 그렇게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돈이 이제 목적이 되는 것이고 돈에 눈이 먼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 대부분의 애국 보수우파 진영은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은 이 돈이 결국은 목적으로는 굉장히 그게 궁극적인 목적인 그런 애국파리 사업가 사기꾼들이 많아요. 또 기독교 광신도, 제가 여기서 말하는 기독교 광신도는 저 광화문에서 전 뭐라고 하는 그 목사가 하는 그 영적 사기, 저기도 굉장히 교활합니다. 사실 처음에는 뭐 진짜 기독교 애국운동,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나라가 빨갱이와 이 주사파에 의해서 무너질 것 같으니까 신앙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그렇게 나오는 척 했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교묘한, 아주 교묘한 교활하고, 역시 거기도 어때요? 기독교라고 하는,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껍데기를 뒤집어 쓴 사기꾼 집단, 아니 그냥 사기꾼 집단이 아니라 최악의 영적 사이비 정치 집단이 지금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신성 모독적인 발언을 하는데 그거를 막 옹호하고 그걸 변호하고 그게 뭐가 문제 있냐, 정말 말도 안 되는 궤변으로 막 옹호하는 그것들을 보니까 야, 저기는 정말 완전히 영적 사기꾼들, 신앙 사기꾼들이구나. 그러니까 진짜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나라 민족을 생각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을 욕되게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런 그리스도인을 이용해서 역시 저기도 어때요? 돈이 목적이, 돈과 또 권력이 목적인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제발 좀 우리 그리스도인들 애국운동하는 거 좋지만 그런 사이비 이단, 광신자 그런 집단에 왜 거기에 그들을 옹호하냐 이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막말하고 신성 모독적인 발언했으면 아, 저들은 실상은 마귀에게 속한 자구나. 저들은 실상은 어둠에 속한 자들이구나. 저들이 지금 애국팔이 하는 것도 결국은 자신들의 어떤 정치적 야욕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그 쇼에 불과하는구나. 그렇게 이제 알아야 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허언증들, 특히 좀 유튜브의 그 우파 진영의 좀 젊은 그 유튜버들, 우파 유튜버들 보면은 이 허언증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뭘 좀 아는 것 같긴 하지만 깊이 알지는 못하고 순전히 그냥 흔히 얘기해서 말재주, 말빨이라고 하죠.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굉장히 어떤 스피드로 빨리빨리 어떤 문제점을 체크하긴 하지만 실상은 뭐예요? 깊이가 없어요. 깊이도 없고 그런 이런 어떤 사회와 인생과 인간에 대해서 더 깊은 걸 알지 못하니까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을 빨리빨리 어떤 마치 청량 음료를 마시듯 충격요법으로 그렇게 다뤄요. 그러다 보니까 꽤 많이 인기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허언증들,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는 것은 순전히 말뿐이지 실상은 아무것도 없고, 더 나쁜 건 그들이 어때요? 교묘하게 그들도 이 정치적인 목적을 갖고 있고 그들도 역시 후원이라든가 이게 사실은 목적입니다. 잠깐 뭐 아까 저 기독교 계통에서 나왔지만 또 기독교 또 어떤 진영은 굉장히 기독교 신앙을 막 앞세우고 막 종교개혁 얘기하고 기독교 세계관 얘기하고 뭐 기독교적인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그들 가만히 보면 역시 그들도 뭡니까? 정치적인 뭔가 야욕이 있고 정치적인 뭔가 숨은 뜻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들도 막 뭐 최근에 보니까 당을 뭐 창당한다 그러는데 그 당이 가만히 보니까 진짜 어떤 보수 우파 그런 어떤 민주주의 가치관이라기보다는 상당히 교묘하게 중도적, 좀 사회주의적, 상당히 스펙트럼이 넓어요. 그러니까 그들 자신이 뭔가 역시 그들도 어때요? 어떤 제대로 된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자기들끼리 어떤 패거리 문화를 가지고 당을 하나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자, 우리 보수 우파라고 하는 그런 그 진영들을 가만히 보면은 굉장히 막 그냥 막 난립을 했어요. 막 난리. 뭐 유튜브 방송도 많고 다양한 관점으로 현 시국을 진단하고 또 자기 나름대로 뭔가, 물론 제가 이런 말 한다고 해서 그들을 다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에 대해서 뭔가 하기는 해야죠. 뭔가 하기는 해야 되겠죠. 직접 나가서 발로 뛰고 아니면은 저처럼 이렇게 방송을 하든가, 뭔가 다양한 게 있습니다. 어떤 인터넷 언론이라든가. 근데 제가 여기서 꼭 지적하고 싶은 것은 뭔가 처음에는 다들 순수하고 뭔가 야 이거 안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거기에 돈이 보이고 뭔가 사람들을 통해서 권력을 쟁취할 수 있고 뭔가 그걸 통해서 자기가 이 기회에 뭔가 한몫 잡으려는 거죠. 한몫, 쉽게 얘기하면 그냥 한몫 잡을 수 있겠구나. 막 사람들을, 광팬들을 모아가지고 자기 추종자를 만들고 자기가 뭔가 왕이 될 수 있겠구나. 뭔가 이걸 통해서 뭔가 이득을 취할 수 있구나. 거의 대부분 이게 지금 주 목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파 진영은 전반적으로 제가 딱 볼 때는 어떤 깊이 있는 전략가나 사상가가 사실 없어요. 없으니까 그냥 단발적이고 즉흥적이고 어떤 흥행 쇼, 어떤 퍼포먼스. 그러니까 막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잘못된 말들이 막 나오고, 또 사실 우파 진영도 솔직히 가짜 뉴스도 굉장히 많아요. 지난 2, 3년간의 그 많은 많은 미국이 어떻다 뭐가 보십시오.
가짜들 얼마나 많습니까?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이루어진 게 없어요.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도 없고 성취된 게 없어요. 만든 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뭐 아마추어들이 마치 자기가 세계 정세를 다 알고 뭐 국제 정세를 알고 미국에 알고 뭐 대통령 온갖 엄청난 뭔가 대단한 그 박식한 사람이냐 떠들어야 되지만 실상 지나고 보면은 맞는 게 별로 없는 거예요. 맞는 게. 예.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우파 진영은 앞으로 제가 볼 때는 거의 다 그냥 자멸할 겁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그냥 한철 장사하다가 그냥 폐업하거나 망하는 일들이 많을 거예요. 자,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객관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냉철하게 이런 것들을 보고 제발 광신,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인 또 무지막지한 그 뭐랄까 삼류 그런 그 막가파식의 그런 짓을 하는 그런 집단들, 또 교묘하게 교묘하게 허언증으로 사람들을 그런 속이는 그런 것들은 좀 구분하면서 정말 이 나라 민족을 생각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